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다음 주부터 우리 교회 학교가 대면 예배를 시작합니다. 30% 내에서 인원이 차면 이제 나눠서 예배 드리고 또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방역을 힘쓰며 하게 됩니다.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자녀들 예배 드리시도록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세례 대상자들 주변에 우리 자녀들이 있을 거예요. 로비에 신청서가 있습니다. 신청서를 써셔서 우리 교육자들에게 주시면 되겠고, 또 전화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김덕준 목사님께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60일 공동체 성경 읽기가 이제 며칠 있으면 절반입니다. 260일이니까 이제 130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참 빠르죠? 세월이 이렇게 빠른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말씀이 넘어가는 속도가 이제 굉장히 빠르게 넘어가고 있는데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께서 이 땅에 임하심으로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 안에 거하고 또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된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날인지 모릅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에 이 벌레 중에서, 곤충 중에서 제일 힘이 세다는 장수풍뎅이를 키운 적이 있습니다. 갑옷이, 이 껍데기가 갑옷처럼 딱딱해요. 막 그 검정색으로 돼 있고요. 머리는 투구를 쓴 것 같이 검은 투구에 뿔이 굉장히 큰 뿔이 위협적으로 나 있습니다. 그것들을 이제 투명 통에 넣고 거기다가 톱밥을 채우고 또 젤리를 먹이로 줍니다. 그러면 열심히 젤리를 먹더라고요. 어느 날부턴가 얌수끼리 짝짓기를 하는지 아주 그냥 밤새 푸드덕 푸드덕거리고 잠을 못 잘 정도로 시끄럽게 굴더니 또 어느 날부터 보니까 이 톱밥 속에 이 굼벵이들이요, 수십 마리가 꿈틀꿈틀거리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어미들은 또 바로 죽더군요. 이 굼벵이들이 매일같이 톱밥을 먹으면서 살이 피둥피둥 찌더니 또 어느 날부턴가 이 누에고치 집을 짓고 그 안에 들어가서 꼼짝을 않고 있는 겁니다. 한참을 기다렸더니 어느 순간 그 안에서 이 집을 뚫고 장수풍뎅이 성충이 나오는 거예요. 검었고 또 딱딱한 갑옷을 입은 그 모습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신기한지 몰라요. 참 우리 하나님의 창조 솜씨가 기가 막히다는 사실을 그때 한번 또 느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징그러운 굼벵이였어요. 꿈틀꿈틀하면서 톱밥이나 먹던 그런 징그러운 존재였어요. 입맛을 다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정글의 법칙 보니까 굉장히 맛있다고 <laughs> 하더군요. 꿈틀거리면서 톱밥이나 먹던 그런 존재인데 어쩌면 그렇게 튼튼한 이 곤충이 돼서 나오는지 정말 신기합니다. 이처럼 벌레들은요, 우화를 통해서 자기 자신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를 겪는 듯합니다. 그 우화 과정이 물론 어렵고 힘들지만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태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영적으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는 영적 변화의 포인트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육신적으로도 변화가 있죠. 예를 들어서 사춘기를 겪을 때 보면 어린아이에서 성인으로 성장합니다. 목소리도 굵어지고요. 또 수염도 나고 2차 성징이 발달되게 되죠. 그것처럼 우리들의 영적인 부분에서도 변화의 포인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고 또 겪어야만 할 이 두 가지 중요한 영적 변화의 포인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미 구약 성경에 이 성도들의 이런 영적인 이 성장 변화의 과정이 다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은 하나님의 구원사이자 또 우리 하나님의 구원 여정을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우리에게 마치 영화를 보여주듯이 그 영적 성장 과정을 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온 이스라엘 민족의 그 과정들을 가만히 우리가 살펴보면요, 큰 영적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 구원 여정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출애굽입니다. 야곱의 아들 중에 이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 이 지독한 가뭄을 피해서 야곱의 가족 70명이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월이 흘러서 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왕들이 번성하여 수백만 명에 이른 이 히브리 민족을 위협을 느껴서 그들을 억압하고 그들을 종으로 삼는 겁니다. 그 종살이를, 이유 없는 종살이를 400년이 넘게 이스라엘 민족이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우리 모든 사람들이 죄의 종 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들은 원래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자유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죠. 하나님을 떠나 이 세상에 살게 된 사람들은 세상 공중 권세 잡은 자 사단에 의해서 죄의 종이 되고 말았습니다. 로마서 6장 17절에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심지어 요한복음 8장 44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사람들이 마귀의 자녀로 바뀌었고요. 이 자유한 사람들이 죄의 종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의 특징이 뭡니까? 자기 마음대로 뭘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덩치가 크고 힘이 센 소라 할지라도요, 이 코뚜레를 뚫어놓으면 그리고 당기면 끌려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 아이라도 끌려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듯이 죄에 코가 꿰인 사람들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의 종이 되어서 태어나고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죄 짓고 싶어서 짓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죄를 짓는 거예요. 죄의 종으로 태어났기 때문에요. 죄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그 죄의 끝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의 인생의 끝은 영원한 사망이요, 영원한 멸망입니다. 이게 세상에서 얘기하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하는 운명이고 이게 팔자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모든 사람들은 이 운명에 갇혀있고 이 팔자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애굽의 종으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의 그 민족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과거에 죄의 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그 이스라엘 민족에게 복음이 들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곳에 보내셔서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는 그러한 모세의 말에 반대했습니다. 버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10가지 재앙을 받고 결국 두 손 들고 이스라엘 민족을 놓아주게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가자마자 또한 이 바로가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추격하게 되지요.
이스라엘 민족이 만난 첫 번째 난관은 앞에는 홍해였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애굽은요, 이 세상 권세요, 사단의 권세를 상징하는 것이고요. 이스라엘 민족 앞에 있는 이 바다는 인간으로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고 건널 수 없는 그러한 구원의 방해물입니다. 벽입니다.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서는. 사단은 안 놔주려고 발악을 하며 성도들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종으로부터 영원히 해방시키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바로 홍해가 갈라져 홍해를 건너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영적인 첫 번째 변화의 포인트는 홍해를 가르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는 순간 하나님께서 불가능의 바다인 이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마른 땅에 건너게 하시고, 또 똑같은 바다인데 그 뒤를 쫓아오던 애굽의 군대는 그 물에 다 수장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순간 이스라엘은 애굽으로부터 완전히 자유케 된 것입니다. 과거 애굽의 종살이였던 이들이 완전히 끝난 거예요. 애굽과의 모든 관계가 끝난 거예요. 종이 완전히 끝난 거예요. 자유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을 가지고 오셔서 우리가 죄와 허물로 얽매여 있고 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구원을 위해서 아무것도 우리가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구원에 관한 한 홍해를 만난 사람입니다. 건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홍해를, 그 구원의 강을 건널 수 있게 된 줄 믿습니다. 그 예수를 믿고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영접함은 그 사람은 모든 죄를 사함받고 영원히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순간이 바로 우리가 영적으로 홍해를 건너는 사건입니다. 사단과 죄로부터 완벽하게 끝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요, 예수를 믿은 것, 예수를 영접했더니 우리가 영원토록 죄의 종노릇하는 것에 완전히 차단되고 사단으로부터 완전히 끝난 겁니다. 우리는 사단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죄와 아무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이게 구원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홍해를 건넌 거예요. 믿습니까?
그것이 우리 인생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영적인 터닝 포인트가 된 겁니다. 예수의 보혈의 바다를 건넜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피에 사단은 패배했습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케 되었고 사단으로부터 자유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 순간 어마어마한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된 순간, 영적인 홍해를 건넌 순간 우리는 마귀의 자녀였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아까 요한복음 8장 44절 말씀드렸죠. 우리가 전에는 마귀의 자녀였는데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주님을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었는데 죄의 종이 변하여 의의 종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축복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지옥 팔자였는데 그 지옥 팔자가 변화해서 하나님의 백성 천국 시민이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능력의 이름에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기도응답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예수 믿고 보혈의 강을 건너는 순간, 보혈의 바다를 건너는 순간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게 하나님의 자녀고 저와 여러분들이 가진 권세요, 우리가 누리는 지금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홍해를 건너는 순간 첫 번째 영적인 포인트가 지나갔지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뭐라고 부르셨냐면 여호와의 군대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요, 그게 어떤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자신들에게 이제부터 어떤 권세가 주어졌는지도 전혀 몰랐어요. 믿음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광야길을 가는 동안에 어려움만 만나면 어쩌면 그렇게 불평, 불만, 원망이 쏟아냈는지 몰라요. 자신들이 어떻게 변화됐는지 모르기 때문에요. 여전히 종으로 살던 그 종의 습관이 몸에 남아서 여전히 불평, 불만만 내던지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응답하시고 그 어려움을 이겼을 텐데 기도하지 않았어요. 단 한 사람만 기도했죠. 모세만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기도하지 않았고 반대로 불평, 불만, 불신으로 날마다 원망만 쏟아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광야로 몰아내신 거예요. 광야에서 40년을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이때를 광야 시기라고 합니다. 광야 훈련의 시기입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얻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그들에게도 주어졌지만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지만 이들은 매일같이 넘어졌다 일어났다 넘어졌다 일어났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우리도 그런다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어마어마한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고 기도 응답의 능력이 주어졌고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특권이 주어졌는데 우리의 삶을 보면 왜 이렇게 능력이 없어요? 왜 이렇게 믿음도 없어요? 왜 내 기도는 이렇게 응답이 없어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약속이 있다고 맨날 설교 시간에 듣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아는데 왜 나는 그것과 상관없이 살고 있다 이겁니다. 왜 못 누리냐 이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광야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훈련의 삶에 들어가 있습니다. 광야는 비도 없고 황무하고 고난이 가득한 곳이죠. 물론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만나도 먹을 수 있고요. 메추라기도 먹을 수 있고요. 우리 주님 주시는 물도 생수도 먹을 수 있어요. 마라가 쓴물이 변화되는 기적도 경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가끔 한 번씩 그렇게 경험하지 날마다 누리지 못해요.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다 누리지 못해요. 그러면 우리가 생방송이 들리네요. <laughs> 그러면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약속하신 축복과 능력을 다 받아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여기서 2차 터닝 포인트가 필요한 겁니다. 두 번째 영적인 터닝 포인트가 뭐냐면 요단강을 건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요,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드디어 요단강 앞에 도착했습니다. 요단 건너는 그들이 꿈에 그리던 약속의 땅 가나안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들이 왔을 때 요단강이 범람하고 있는 거예요. 홍수가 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명령하셨냐면 요단을 건너라는 겁니다. 여러분, 전에 같았으면 광야에서 우리를 꺼내서 요단강에 다 빠져 죽이려고 하느냐 막 하면서 난리가 났을 거예요. 그렇죠? 이전 같았으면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법궤부터 시작해서 요단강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무도 불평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법궤를 시작해서 요단강에 들어갑니다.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40년 광야 생활이 그냥 시간 낭비는 아니었던 겁니다. 그곳에서 훈련했던 거예요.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요단강에 들어가니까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요단강이 흐르던 요단강이 멈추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단이 갈라져 마른 땅으로 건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단순한 그러한 기적이 아니라 우리에게 보이는 영적인 사건입니다. 그 요단강을 건넌 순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은요, 요단을 건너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며 이들이 한 걸음 한 걸음 하루하루를 살아갔지 않습니까? 약속이 아직 이들에게 주어지지 않았어요. 약속을 향해 갈 뿐이었죠. 그런데 그 약속 안에 들어간 순간 이들은 약속을 취하기 시작합니다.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외칠 때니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어요. 그 견고한 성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를 시점으로 해서 파죽지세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전에는 우리는 도저히 갈 수 없습니다. 그 땅 거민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입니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던 사람들이 이 요단강을 건넌 순간부터 그 땅을 정복하기 시작하는데요. 아낙자손이며 거인족이며 상관없어요. 그들이 가는 곳마다 다 무너져 내립니다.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을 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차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영적인 요단강을 건너는 2차 터닝 포인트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능력과 복을 우리도 다 누릴 수 있는 삶을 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건너야 할 요단강, 우리가 건너야 할 2차 터닝, 영적 터닝 포인트, 영적 변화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요단강은 우리가 죽음을 상징하기도 하죠. 우리의 옛사람이 완전히 끝나는, 우리의 고집이, 나의 육이 완전히 끝나는 그 시간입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성령 충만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영접할 때 이미 성령님은 우리 안에 오셨어요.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거 끝이 아니에요. 그건 시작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셨다고 끝이 아니에요. 우리는 성령 충만 받아야 끝이 납니다. 이 성령 충만은 매일같이 충만하는 것이죠.
성령 충만은 성령께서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마음과 영혼과 내 행동을 완전히 사로잡아서 지배하는 상태를 성령 충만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때 우리가 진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요, 우리가 약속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했죠, 제자들에게. 그래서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오늘 본문과 같이 열심을 다해서 기도한 것 아닙니까? 성령님은 주님의 약속이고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이 성령님이에요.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이라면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약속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민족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갔듯이 우리도 성령 충만케 되는 것이 약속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약속 안에 들어갈 때 비로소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영적인 축복들을, 능력들을 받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권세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며 병든 자를 치료하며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능력의 삶을 살기 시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들도 성령 받기 전에는, 제자들은 성령 내주와 충만이 동시에 일어났어요. 그렇죠? 오순절날. 성령 받기 전에는 비겁하고 두려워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그리스도인에 불과했습니다. 우리와 다를 게 없었어요. 그런데 성령 충만 받고 이들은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앉은뱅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으켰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선포할 때 앉은뱅이가 일어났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됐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그것처럼 성령 충만 받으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능력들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점령하듯이 우리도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주변이 변화되는 겁니다. 삶 속의 크고 작은 문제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기적이 날마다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동안 예수 믿어도 아무런 변화를 느끼지 못한 사람들은 성령 충만 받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충만을 얻으면, 성령님께서 나를 완전히 사로잡으면 어마어마한 일이 시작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은 대부분 주님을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첫 번째 터닝 포인트를 지난 거예요. 예수의 보혈의 바다를 건너서 죄와 사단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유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체로도 엄청난 존재예요. 하나님의 자녀고요, 천국 시민이고요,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가졌고요, 천국 열쇠를 소유했습니다. 그런데 그 권세를 가지고도 여전히 능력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 됩니다. 변화돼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드렸다시피 요단을 건너야 합니다. 성령의 충만을 우리가 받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 모두를 사로잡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회개하는 겁니다. 회개. 죄가 있으면 성령께서 우리를 지배하지 않으십니다. 그 성령님께 다 죄를 고백하고 용서함 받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바깥에서 막 흙에 뒹굴고 놀고 진흙구덩이 더러워져 가지고 집에 들어와서 엄마하고 안아줘 하면 그거 안아줄 부모가 몇이나 되겠습니까? 잠깐 기다려. 거기 있어. 거기서 들어오지도 마. 옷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벗겨가지고 빨리 가서 먼저 씻어. 씻고 난 다음에야 그 아이를 안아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것처럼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살면서 지은 죄를 회개하세요. 마음으로 지은 죄를 회개하세요. 십자가에 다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예수의 보혈이 여러분을 정결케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나를 포기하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으면 절대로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없어요. 내가 죽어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성령님께 완전히 지배되는 상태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내가 시퍼렇게 살아서 나를 포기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내가 성령님과 싸움을 하게 됩니다. 부딪혀요. 계속해서. 내가 부딪혀요. 사단과 싸우는 게 아니라 내가 성령님과 싸움을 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충만할 수가 없는 겁니다. 세 번째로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제자들이 전혀 기도에 힘썼다고 말씀하죠. 간절히 구할 때 오늘 말씀과 같이 불같은 성령이, 바람 같은 성령이 간구하는 자들에게 충만이 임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니야 아니야 해도 성령님 이곳에 계세요. 충만합니다. 여러분 안에도 지금 내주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 모두 그 성령님께 완전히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성령님께서 완전히 우리를 사로잡아 우리를 성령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시는 그런 충만 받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어둠의 권세가 예수의 능력으로 다 쫓겨나갑니다. 여러분들이 예수의 이름을 선포할 때 어둠의 권세, 귀신의 세력은 쫓겨나는 겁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여러분에게 나타나는 겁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세상이 두려워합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귀신이 그를 두려워하여 도망치는 겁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내 삶이 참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참된 평안과 기쁨이 우리를 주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이 날마다 나타나는 겁니다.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겁니다. 성령 충만 받지 않아도 예수의 이름을 선포할 때 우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데요, 성령 충만 받으면 기적이 상식이 되는 것이고 귀신이 알아서 먼저 도망가는 거예요. 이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